오늘은 저의 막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쿠키가 이천 점이 안 돼서 고민이었는데요. 딸깍 한 번으로 이천 점을 넘었습니다. 과연 무엇을 바꿨을까요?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 서퍼만 하는 유저 김호랭입니다. 십일월 십구일에 전투력 패치가 있었습니다. 파티 신청 시에 레벨도 보지만 이젠 전투력을 좀 더 우선적으로 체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서퍼 상담소를 하면 대다수가 전투력이 너무 낮은 것 같다, 어떻게 하면 전투력을 올릴 수 있을까요? 등등 많은 고민들을 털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서포터 전투력은 어떤 걸 spec up을 해야 오를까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테지만 초보자분들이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다들 아시는 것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레벨업입니다. 일반 재련과 상급 재련이 있는데요. 전투력 증가 면에서는 무기 강화가 방어구 강화에 비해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증가폭이 높습니다. 그리고 방어구 강화의 전투력 증가폭도 부위별로 다른데요. 높은 순서로는 장갑, 어깨, 머리, 하의, 상의 순으로 높기 때문에 균등 강화가 싫으신 분들은 장갑, 어깨 위주로 먼저 강화하는 게 좀 더 전투력 올리는 데에는 효율이 있습니다. 상제도 마찬가지 무기 강화가 방어구 강화보다 증가율 폭이 높습니다. 그래서 상급 재련 이십에서 사십을 가실 때 무기 상제를 사십으로 먼저 올리는 것이 방어구 상제보다 전투력을 챙기는 데에는 더 좋습니다. 두 번째는 카드입니다. 카드의 이십사 각과 삼십 각도 이천 점 기준 백십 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보통 남겨진 바람의 절벽은 삼십 각이니까 취업을 하실 때에는 큰 문제가 없는 요소일 거예요. 그런데 아직 가오라인 카드가 삼십 각이 안 되신 분들은 꾸준히 카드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바에 베이모스 카드가 있어서 부캐 일육사공 라인들은 버스를 받으면서 꾸준히 카드작을 좀 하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세 번째 카르마 레벨입니다. 이건 육육육 랭크가 끝나신 분들에게 해당하는 spec up인데요. 육 랭크 이후에 도약제외 일 레벨당 일 점 정도의 전투력이 오릅니다. 지옥에서 공짜 운돌이 나오니까 틈틈이 생기는 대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어빌리티 스톤, 돌입니다. 서포터의 돌은 각성 구동 옵션으로만 깎으시면 되겠습니다. 칠십칠 돌만 깎여도 이백에서 삼백 점 정도의 전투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보석입니다. 보석의 spec up은 개수가 열한 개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폭이 넓습니다. 자결과 거파의 전투력 증가 폭은 같았으며 보석 한 개의 레벨업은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즉 육 렙에서 칠 렙 증가율과 구 렙에서 십 렙 증가율은 일, 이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 렙 한 개와 구 렙 세 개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구 렙 세 개가 전투력 증가에서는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전투력의 점수가 높을수록 보석 레벨업의 전투력 증가폭은 큽니다. 똑같이 보석을 팔 레벨에서 구 레벨로 올린다고 한다면 천 점대는 십몇 점, 이천 점대는 이십몇 점, 삼천 점대는 삼십몇 점이 보석 한 개당 오르게 됩니다.
이처럼 대다수의 서포터 전투력은 점수가 높을수록 스펙업에 따른 증가폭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악세의 전투력입니다. 서포터의 목걸이와 반지는 대체적으로 옵션이 보편화가 되어 있는데요. 목걸이는 낙인역과 아덴, 반지에는 아피강과 아공강입니다. 귀걸이에는 보통 무공퍼 상을 착용하는 편인데요. 여기에 무공퍼 상만 가져가지 말고 최생 또는 파티원 보호막, 회복 옵션들을 함께 가져가면 전투력 상승에 미미하게 좋습니다. 보호막과 회복보다는 최생이 좀 더 많이 오르지만 이, 삼 점 차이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직작에서 뜨신다면 그냥 쓰셔도 무난합니다. 현재 무공퍼 상단일이 삼만 오천 골대, 무공퍼 상의 최생중은 오만 골대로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귀걸이를 맞추실 때는 참고하시면 전투력 상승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서포터 전투력의 본체인 팔찌입니다. 로스트아크의 팔찌에는 이중옵이 존재합니다. 한 항목에 두 개의 옵션이 함께 붙어 있는 건데요. 서포터의 이중옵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치명타 저항력 감소에 약점 노출, 몬스터 방어력 감소에 비수, 파티 보호 효과 시 피해 증가에 응원, 치명타 피해 저항 감소에 해리가 있습니다. 양노 비수 응원은 시즌투에 존재했던 옵션이라 이름이 그대로 불리며 해리는 시즌쓰리에 새로 생겼던 옵션이고 이렇게 보스 디버프에 해리로 표시됩니다. 근데 이걸 뿌띠 회심이라고도 부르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서포터의 팔찌는 이 네 개의 이중업 옵션이 여러 개가 붙은 것이 좋습니다. 이중업이 두 개인 옵션을 장착하면 무려 육백에서 칠백 점 정도 전투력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 한 개의 아이템으로 가장 많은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수단이라 팔찌를 서포터의 전투력 본체라고들 부릅니다. 보통 레벨은 높은데 전투력이 낮은 분들은 거진 이 팔찌 옵션이 이중업 한 개만 되어 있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호랭님, 그럼 팔찌를 사서 돌리면 되나요? 아니요. 서포터의 옵션은 단 네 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뽑기가 딜러에 비해 어려운 수준입니다. 그리고 신속 스탯이 없어도 이중업 value가 높기 때문에 거의 모든 팔찌를 깎아서 뽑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통 팔찌를 spec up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덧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는 절대 사지는 마시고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현재 제 캐릭터의 이중옵들의 팔찌는 대략 오백 개 정도 깎아서 나온 옵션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링이 없어서 팔찌를 못 깎았던 적도 있을 정도인데요. 오백 개를 구입을 하면서 팔찌작을 한다면 페온값도 그렇고 골드가 생각보다 많이 깨집니다. 뭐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리스펙합니다. 하지만 초보자분들에게 그런 과금을 요구하는 건 상당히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간단합니다. 그냥 이, 삼업 돌릴 수 있는 모든 팔찌를 다 깎습니다. 다른 옵션 다 신경 쓰지 말고 딱 이중업 두 개가 나오는 것에 집중하는 건데요. 팔찌 옵션 중에 스탯 말고도 체력이나 최생, 무공, 아피강 단일 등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지만 전투력 증가 면에서는 이중옵이 제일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피강 상과 양노상 팔찌가 떠서 어? 괜찮으려나 했는데 이중업 두 개 하하옵이 칠십오 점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팔찌작은 그냥 이중옵 두 개가 뜨는지 안 뜨는지만 확인하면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로스트아크는 원정대 내 캐릭터들끼리는 페온이 들지 않고 악세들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이십 개가 한정이지만요. 그래서 원하는 캐릭의 팔찌작을 시작을 하면 하루에 이십 개씩 부캐릭의 일숙으로 나오는 팔찌들을 옮기는 작업을 합니다. 팔찌는 먼저 삼 옵션이 빈 팔찌를 돌립니다. 실링이 많으시면 이 옵션 팔찌도 돌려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중업 두 개가 뜰 때까지 장기전으로 팔찌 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중업 두 개가 떴으면 이제 신속이 있는 팔찌를 팔찌작을 하시고요. 그리고 신속에 이중업 두 개까지 떴으면 이제 신특이 모두 있는 팔찌를 팔찌작하는 순서로 스펙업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이중업 두 개를 뽑을 때 실링 소비가 가장 심하니까 카던 열심히 도시고요. 꼭 좋은 팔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중업 세 개짜리를 뽑으시면 뭐 거의 졸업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laughs> 안 나오네요. 다음 여덟 번째 코어입니다. 사막과 종막이 나온 후에 상담소에 꾸준히 나오는 질문입니다. 무엇을 정가 쳐야 하나요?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정가를 쳐야 하는 코어들이 모두 다릅니다. 일단 전투력 증가로만 본 코어 순위입니다. 일 위 질서의 해, 달, 포코어 세 개 모두 전투력 증가는 동일합니다. 이 위 혼돈의 해의 신념의 강화, 달의 낙인의 흔적, 일 티어 코어들은 전투력 증가량이 동일합니다. 삼 위 혼돈의 별, 무기, 사 위 질서의 별 순으로 되겠습니다. 질서의 별 같은 경우는 플레이를 바꾸게 되는 요소라 체감을 굉장히 많이 하는 코어입니다. 전설 코어로도 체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레이드를 돌면서 득템을 하는 게 좋고요. 정가는 전투력 증가 순서로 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와 달 정가를 치실 때 웬만하면 코어 정수를 삼백팔십오 개를 모아서 한 번에 두 개를 같이 spec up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질서 해를 정가 쳤는데 또 해라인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혼돈 정가의 경우 무조건 해달 일 티어 유물을 하셔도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흐르는 마나 유물에서 신념의 강화 유물로 바꾸는 것 사십팔 점 이칠 점과 신념의 강화 전설에서 유물로 바꾸는 것 사십구 점 일 점의 전투력 증가량은 뭐 거의 비슷하죠? 혼돈의 별 무기 오십이 점 칠 점의 유물 정가와도 엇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돈 정가 시에는 내가 gem을 얼마나 많이 꼽을 수 있을까만 생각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gem 하나에 십 점도 올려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도 정 헷갈리시면 매주 월요일 두 시에 제가 서포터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치지직이나 유튜브 라이브 때 찾아오셔서 질문 주시면 현재 코어 상태를 보고 여러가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gem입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계기가 된 항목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건 gem 중에 아군 공격 강화가 좋다, 이 정도일 텐데요. 어느 정도 좋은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gem을 가지고 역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된 이미지인데요. 서포터 gem 전투력 증가율 순위입니다. 보시면 아피강은 아래쪽에 좀 분포가 되어 있고요. 아공강은 위쪽에 분포가 되어 있는 걸 조금 볼 수가 있습니다. 낙인역은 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좀 특이한 건 아피강 오 렙이 아공강 이 렙과 같은 전투력 증가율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즉 예를 들면 내가 아피강 이십 렙이다 하면 아공강 팔 렙이랑 맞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단순 합으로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지만 거의 수준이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공강 옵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이 아공강 작은 대략 spec up이 다 끝나신 고렙 서포터분들이 자주 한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막 천칠백을 찍으신 서포분들이나 천칠백십 정도의 장기 주차하고 있는 부캐포들도 의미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무슨 뜻이냐? 일단 사막 노멀이나 종막 노멀에서 나오는 영웅 코어나 전설에 십 포인트나 십사 포인트 하기가 무척이나 빡세죠? 사모자 가는 게 쉬운 게 아니어서 거의 뭐 반 포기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굳이 십 포인트를 하지 않아도 그 영웅 코어에 남는 공간에 아공강 gem 한두 개를 박아서 조금이라도 전투력을 가져가자라는 뜻입니다. 맨 앞에서 봤던 이 친구, 제 캐릭터의 막내입니다. 사실 spec up 하긴 좀 그렇고 이천 점 파티에 들어가려면 강화나 보석이나 팔찌나 조금 해야 되니까 많이 좀 애매했었는데 아공강 gem 몇 개 꽂고 전투력이 많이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아공강 사십칠은 제가 이 영상을 만들려고 조금 오버한 거고요. 보시는 분들은 코어 하나당 gem 한두 개 정도만 박아서 이십 정도만 아공강을 좀 해둬도 아피강 오십의 수준이 되기 때문에 꽤나 전투력이 쏠쏠하게 올라갑니다. 남는 경고 왜곡 gem들 슬 깎아서 아공강 오 뜨면 럭키고요. 의지력과 질서가 망한 아공강 gem들은 좀 버리지 마시고요. 코어에 남는 공간들에다가 박아가지고 조금이라도 점수 올려서 편하게 숙제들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방법은 당장 하는 것보다는 점수가 살짝 모자랄 때 부캐들 작업하시면 의미있게 점수 spec up이 되니까 참고만 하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이 로아를 시작하면 점수 때문에 취업이 안 돼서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애매하게 아셨던 서퍼분들도 순위라든지 놓치고 있었던 부분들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호랭이었습니다. 끝!